자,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월 교육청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이 항등식이죠. 이 식을 지금 이제 만족시키고 있다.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물론 우리가 지금 이제 합성함수 미분이라든지 해가지고 항등식 문제 풀어 상관없는데 지금 이 놈은 공통 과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이제 생략하고요. 우리가 지금 이제 정적분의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보세요. 먼저 영부터 x까지 에프티. 자, 그 다음 얘는 영부터 마이너스 x지, 그지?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가 조금 이제 어색하니까 제일 먼저 식을 이렇게 지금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프의 t의 dt 이렇게 만들어주고, 자, 는 이엑스의 세제곱하고 이거 두 개를 바꾸게 되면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달아주면 된다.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달아주고요. 마이너스 x부터 영까지 에프티의 디티다 라고 먼저 적어줍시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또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게 이거야. 자, 요 놈 있죠, 여러분. 얘를 내가 지금 반대쪽으로 넘기면 플러스가 되면서 마이너스 x부터 영까지, 영부터 x까지. 어, 얘들은 뭐 할 수 있겠다? 구간을 합쳐버릴 수 있겠다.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니까 자, 식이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아. integral 마이너스 x부터 영까지 에프티의 dt. 자, 그 다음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x까지 에프티의 dt. 요놈 계산하면 결국에 구간을 뭐 할 수 있다? 합칠 수가 있다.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에프티의 dt, 얘가 지금 이제 누가 나올 거다? 이엑스의 세제곱이 나올 거야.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버리는 게 최종적인 식의 형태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내가 어차피 요런 계산 결과가 뭐가 나오고 있어? 이엑스의 세제곱 나오고 있지. 그러면 얘를 적분해 줄 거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식이 있어야지만 뭐 할 수 있겠다? 적분에 대한 식을 만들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 첫 번째는 에프엑스 식을 지금 이제 만들어 나가면서 저기다가 대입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두는 겁니다. 자, 그래서요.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라고요? 삼이니까 삼 엑스의 제곱. 나머지는 뭔지 모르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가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식이 가정되어 있어야지만 여기다가 대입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지. 그러면 대입하자. integral 마이너스 x부터 x까지 t로 바꾸면 되죠. 삼 티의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티, 그 다음 플러스 b, 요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 버릴 거고 적분할 건데 이거 생각해야 돼. 우리가 지금 적분할 때 아래끝과 윗끝이 절대값 똑같고요. 부호가 반대면 기함수, 우함수 적분을 의심한다. 그러면 요 놈은 내가 굳이 적분할 필요가 있다 없다? 굳이 요 놈은 내가 적분할 필요가 없으니까 생략하고요. 결국 이렇게 되겠네. 자, 두 배의 integral 영부터 x까지 삼 티의 제곱 플러스 b 요놈만 적분한 것이 누가 될 거다? 얘가 이 엑스의 세제곱이야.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. 괜찮지? 그러면 계산해보자. 얘를 적분하면 t 세제곱이야. 자, 플러스 비티가 되겠죠? 여기다가 지금 이제 영부터 x까지 갈 건데 내가 이로 약분시켜버리면 요놈이 뭐가 되어주면 돼? x의 세제곱 때문에 됩니다. 그럼 넣어줄 거니까 x의 세제곱 플러스 bx 요놈이 누가 된다? x의 세제곱이야. 어! 얘들 두 개가 똑같으니까 b값이 뭐가 되겠구나? 영이 되겠구나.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b값 영이라고 찾았으니까 결국에 에프엑스라는 요 식은 누가 만들어진다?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가 만들어진다. 이제 a값만 구하면 되겠네. 누가 있어? 에프일은 오다라고 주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나는 에프일 값을 구해야 됩니다. 자, 얘는요, 삼 더하기 a가 되겠고 이 값이 오가 될 거니까 a 값 얼마구나? 이가 되는구나. 그러면 에프엑스식이 결정났구나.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다. 이렇게 지금 되면서 문제가 끝난 거죠. 그러면 에프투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으니까 에프투는 자, 이 집어넣으면 십이, 거기다가 사 이렇게 해버리니까 정답은 얼마? 십육이다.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납니다. 자, 그래서 요놈은 정적분의 성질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연습이 또 되어 있어야지만 나중에 구간이 어떻게 바뀌는지에 따라서 성질을 쓸 수 있는 여지가 생기니까 반드시 한 번 더 풀어보길 바라고요. 어떻게 식을 지금 변형하고 있는지 잘 살펴나가면서 답을 구할 수 있도록 합시다. 알겠죠?